오! 오! 나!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으아! 씨! 아이씨! 맞아 이거? 자, 시간 됐죠? 자, 그러면은 시간 됐으니까 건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러면은 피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커마 잘해야 되는데? 여기 스타일보 여기 스타일보 바로 볼 수 있구나. 어우, 쟤. 어우, 쟤. 이거 건슬 괜찮은 캐릭일지도? 꽤 괜찮은, <laughs> 이건 좀 꽤 괜찮은 캐릭일지도? 나는 그냥 나는 노란 머리 하고 싶긴 해. 노란 머리 좀 티나게. 근데 딱히 마음에 드는 건 없는데 노란 머리 하고 싶은 거밖에 없거든? 이거 저장해서 한번 보자고? 얘가 더 나은 것 같긴 하다. 아까 걔보단 얘가 더 나은 것 같다. 그치? 예, 하자. 자, 끝! 자, 가겠습니다. 잠깐만, 아이디가 문제인데? 아, 근데 씨, 아이디 뭐하나? 나 지금, 나 닉네임에 다 통일돼 있긴 하거든. 마음을 울리는 돈가스 망치, 뭐, 마음을 울리는 돈가스 주먹, 뭐, 이렇게 돼 있거든, 전부 다. 마음을 울리는 언더브? 이런 다음에 언더브를 입혀? <laughs> 나쁘지 않네요. 잘 입혀야 되겠다, 옷. 야, 이거 뭐야? 뭐 아무것도 안 입히고 그냥 기본 의상인데 왜 지리냐, 얘?
세나의 복수다.
쟤. 이런 스킬도 있구나. 스페 연타 있어요?
조금만 참으시면 됩니다.
아, 그렇네. 스페이스가 다르네.
곧 나아질 거예요.
추가가 있네? 추가 입력이 있구나.
모험가님, 오셨군요.
방향 틀어줘?
바루트님, 저분이 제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와, 장점이 있긴 하네.
아, 자네였나?
좋다.
눈빛이.
이렇게 천천히. 아, 잠깐만. 나 너무 레벨 너무 올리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나 너무 올리면 안 돼. 생각해보니까. 나 이것부터 차근차근 해보고 싶었던 거라서. 얘네들 다시 해보고 싶었던 거라서. 1415까지만 올려야 될 것 같은데? 1415까지만 하고, 돌아오고, 그거까지 하자. 그래서 레이드를 가볼 수 있는 까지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아. 자, 강화 한번 해보죠. 그러면 이거는, 이거 2tier짜리는 다 경매장에 산다? 다 까도 되는 건가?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그치. 이거를 부시라 했지? 야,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아, 근데 이런 방법도 한번 해보는 거 나쁘지 않다, 그치? 나 이렇게 해서 올려본 적이 없거든. 굉장히 신선하네. 그니까. 아, 다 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가서 다시 지식 전수? 저거 파프 밀고 베른 지식 전수하면 파프 이전 지식 전수 골단대. 아니, 이거 그 다음까지 안 되는데? 아이템 레벨이 안 된대. 파프니까 장비 경매장이야 사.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은 여기까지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지? 지금 이벤트 없나 아예? 새로 키우는 사람들 뭐 주는 거 없나? 뭐 있겠지. 응. 제스. 다 했다. 됐나? 이러면은 이제 10,000원이야? 이렇게 한 다음에 가서 점핑하라고? 야, 졸라 합리적이네. 야, 이렇게, 야, 이게 합리적이네. 그냥 했으면 5만원일 뻔했어. 이거 처음부터 했으면 5만원이야? 볼타까지 가면은 아부장비 개이득이라고? 아, 근데 제가 왜 그러냐면 볼타까지 가면 너무 레벨 높아지잖아. 나 그거 밑에 레이드부터 try 다시 가보려고 그러는 거라. 그러니까 나중에 사자, 나중에. 지금은 여기만 하고 여긴 나중에 사면 될 듯. 맞지? 잠깐만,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인벤토리 장비상자 가서 품질 대박 되길 기원하자고? 그렇네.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그렇네! 이거 대박 나오면은 나 품질값 아낄 수 있는 거잖아. 여기서 무기 100 나오면은. 자, 받아볼게요. 나 다 필요 없고 무기만 품질 100 한번 가보자. 간다. 제발! 제발! 95! 95! 95!
뭐냐? 95 뭐냐? 말해봐! 95 뭐냐고! 와, 이거 뭐야? 왜 야, 씨, 나랑 4대가 맞는 건가? 일단 아바타부터 입히러 가자. 아바타 좀 입히러 갈게요. 좀 집으로 좀 가자. 아니, 여기서 입힐까? 이거 입은 거야, 안 입은 거야? 상의만 4주년 사고 나머진 다른 거라고? 일단 샀음. 여러분들이 원하니까. 제가 원한 거 아닙니다. 제가 원한 거 아닙니다 하기에는 내 닉네임이 마음을 울리는 언더부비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원한 걸까요? 아, 여러분들 이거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 다 둘 다 바꿀 수 있나? 여기 바꾸면 괜찮을 것 같은데 신발? 어째 가격 얼마 안 할게. 염색 한번 해볼까? 2회짜리가 3,500원 밖에 안 하는데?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바지 본다. 더 안 한다. 그냥 적용 누른다. 너무 상하의 느낌이 달라. 아니, 약간 그런 느낌이지. 편하게 운동하러 나온 느낌이야. 제가 당연 꾸준히 보는 스트리머 중 하나인데 오늘만큼은 제가 분노가 치밀어 오르네요. <laughs> 미친 새끼. 아니 씨, 이게 그렇게까지 할 정도인가? 아, 됐어. 이 정도면 됐지. 아, 괜찮구만. 나 내 맘에 들면 되는 거 아니야? 나 괜찮은데 왜? 이상해? 됐어. 얘들아 하자. 내 맘에 드는데 뭐. 약간 이 보라색 느낌도 더 이쁜 것 같고. 얘가 훨씬 이쁜 것 같은데? 얘 염색 안 해도 되겠는데? 쟤, 만약에 그냥, 근데 얘 몸매 왜 이렇게 좋아? 그니까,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사진 한번 박아야 되겠네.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다리 길어 보이게 밑에서 찍을게요. 다리 길이 중요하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 뭐 해야 돼? 나 장비부터 해야 되네? 여러분들 뭐가 9 가는 게 좋아요? 어떤 게 만약에 나오더라도 9가 나? 얘도 3번 가고 한 번 더 가고 6호니까 5는 갈만해. 4호니까 타대 한 번 가. 5오면 다시 얘둔 가. 6호니까 가. 장난하냐? 그러면 타대가 9 가자.
Nope, nope.
야! 장난하냐고! 7호! 야, 씨, 억까 개심하네, 진짜. 7호 좋아졌잖아! 일단 예둔에 3개 바꿔 시작해. 7호, 6.
6 5 5 응? 6 5 5 6 5 5 4 5 3 5 2 5 2 5 어? 6 5 야! 7 6 5 7 5. 아니 뭐지? 그니까 97도 떴으면은 진짜 리얼 개이득 볼 뻔. 위에 한 번만 떴으면은, 아 근데 위에 떴으면 밑에 안 떴겠지? 35에 위로 올린 거니까 35, 25 이렇게 두 번 뚫어야 되는데 힘들었겠지. 그치. 건설 스킬 찍고 트리시원 가서 즐기자고? 스킬은 찍을 수 있으니까. 잠깐만, 근데 각성기는 뭘 써야 돼요? 이거야? 이거 쓰는 거야? 와, 존나 멋있다. 각성기는 어떤 거 쓰는 건가? 우와! 오, 뭐야 이거?
석양이 진다.
석양이 진다야? 이게 좀 더 까리한데? 어. 와, 이거 까리하다 이거. 개멋있다. 그럼 이렇게 할까 다시? 예를 들어 이렇게 할까? 공속을 써, 공속을 써. 요거 샷건, 이거 라이플을 털어. 라이플을 털어. 다시 치적을 붙여. 샷건을 털어. 다시 치적을 붙여. 공속을 붙여. 다시 라이플을 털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가? 이런 느낌이 맞아? 좆됐다. 근데 아직 이 캐릭에 익숙하지 않아서 몬스터 패턴 안 보고 이거 돌아가는 거만 보겠다. 좆됐다. 눈 아래에 깔리겠다. X로 바꿔야겠네.
나 지금 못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 지금 연습장이라서 되는 거지. 연습장 나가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데미지 안 나와도 되긴 하니까 가서
얼마 전엔 북부더니 남부까지?
한번 그래 서포터로 한번 들어와봐. 와, 이거를 바꿔서 바로 이 카운터를 쳐야 된다고? 아, 잠깐만, 나 이제 뻘짓 하는데 지금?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은데.
뭐지?
<laughs> 6개. 오케이, 끝. 오케이, 일단은 가기는 그러면 세팅 끝난 건가요? 됐나요? 그럼 몇이야? 보자. 아, 됐다. 됐지? 얘도 원한 피스 타대 아드. 됐다. 6렙 하나 올려놓자. 아이고, 됐다. 아, 한 잔에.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근데 레이드 기억 안 나는데 레이드를 가봐도 되는 걸까? 내가 밑에 쪼렘 레이드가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레이드 가보자. 발탄 가보자, 발탄. 아, 나 발탄 기억이 안 나. 뭐였지? 아, 나 발탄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와, 이거 맞추기 졸라 편한 거 보소.
힘을 개방하라. 도철.
아, 존나 재밌다, 씨. 존나 재밌다! 아, 재밌다. 재밌는데, 내가 레이드를 너 발탄은 너무 오랜만에 와서 잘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아, 재밌다. 아, 씨. 나는 단순한 캐릭을 진짜 재미없어 하나봐. 난 왜 이렇게 어려운 길로 가지? 쉬운 길로 가도 되는데, 그치? 아이. 야, 쉴드 좋았다. 어! <laughs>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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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바운스 써야 되는 거였지? <laughs> 야, 미안해. 오랜만에 와가지고. <laughs> 이게 자꾸 딜 욕심 내면 안 되는데. <laughs> 이게 원래 근거리에서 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어떤 느낌인지 알아? 근거리일 때 해보지 못했던 것들 있잖아. 그러니까 새롭게 안 보이던, 멀리 있으면 절대 때릴 수 없었던 것에 대한, 뭐랄까. 아이, 바보야. 들어가면 안 되지. 믿으면 안 돼. 아, 나 근데 오랜만에 왔는데 조금씩 기억난다. 뭐가 뭐였고 뭐가 뭐였는지. 아, 미친놈아! <laughs> 이 미친놈아. 총 안 바꿨잖아. <laughs> 개깝죽거리네, 진짜. 죽어야 정신 차린다니까. 쓸데없이 깝죽거리기 시작하잖아, 이게. 아, 야, 미친놈아, 총 쏘는 중이라고! 아, 너네 왜 그래? 이때 뭐 쓸만한 거 뭐가 있었지? 아, 지랄, 왜! 아, 개억울하네, 진짜. 나 뭐 맞고 너 떨어졌냐? 아, 나 씨, 다 살아있다. 씨, 잘 살아있었는데. 야, 근데 왜 이렇게 누클이 많아? 이 뭐야, 이거? 이 개판이네, 이거? 야, 뭐야, 이거? 몇 명이 죽은 거야? <laughs> 5명이 죽어있는 거야? 다시 가자, 이거. 아, 다들 너무 못했어, 이거. 다시 가야 돼. 이렇게 깨서는 이거 안 돼, 여러분들. 정신 차려. 이렇게 깨면 안 돼. 이번에 먼저 죽은 사람이 여기서 제일 못하는 거야. 알았지? 알았지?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먼저 죽는 사람이 여기서 제일 못하는 사람이다. 알아둬라.
나야? 나인가? 나 아닌데? 미친놈인가 이거 쫓아오는 거 봐 이거. 나 죽일라고 이거. 아야야 하지 마라. 야야야 이씨. 아, 나 씨, 존나. 아, 이 새끼들 이거. 야, 이제. 아이, 그만해! 이것들아! 여기서 하루 종일 이거 할 거야, 우리? 아, 뭐해? 아이, 그만해, 이제! <laughs> 야, 빨리 아무나 죽어! 나이스! 내가 제일 못하는 거 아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나 죽을 뻔했다. 와, 나 16,000이다. 죽을 뻔했다. 와, 밑에 펄펄 맞고 죽을 뻔했네. 일단 내가 제일 못하는 거 아니었고. 오! 오! 나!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으아! 씨! 아씨! 저기 좋아, 좋아할걸. 아, 나 다 깼는데, 씨. 아, 나, 씨. 아.